미국이 우리나라를 민감국가로 지정한다고 해서 당장 우리 산업이 큰 영향을 받는 건 아닙니다. 다만 핵이나 원자력, 인공지능과 같은 첨단 기술산업 분야에서 미국 측 기관이나 연구소와의 정보 공유나 인적 교류에 제한이 생길 전망입니다. 특히 각국 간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보이는 소형 모듈 원전 등 차세대 에너지 기술을 놓고 한미 협력에 차질이 빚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The A P R one thousand site layout was optimized. Containment building houses the reactor coolant system.
민감국가 지정 효력이 시작되는 건 다음 달 십오일. 때문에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안덕근 산업부 장관에게 최대한 빨리 미국 에너지부 장관을 만나 민감국가 배제를 요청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안 장관이 올해만 벌써 세 번째 방미를 추진 중인 가운데 과제는 비단 민감국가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이 다음 달 이일로 예고한 상호관세에 한국도 예외 없다는 게 확인되면서 최대한 우리 측 입장을 반영해 관세율을 낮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국이 상호관세를 기준점 삼아 나라별로 새로운 양자협정에 나설 태세라 안 장관의 어깨를 더욱 무겁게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일 기 행정부 때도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로 한미 에프티에이가 크게 개정된 적이 있는 만큼 정부 안팎에서는 미국이 에프티에이 전면 개정이나 대체협정을 요구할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티알이 이야기한 게 뭐 예를 들면 무역 적자 문제, 뭐 농축산물, 뭐 검역, 그다음에 일, 관련된 뭐, 뭐 신약, 뭐 그런 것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대부분 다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분야여서요.
트럼프 신행정부가 출범한 지 두 달이 훌쩍 지났지만 우리나라는 계엄과 탄핵 블랙홀에 빠져 정상 외교는 물론 고위급 채널 가동도 순탄치 않은 상황.
So crucial in given the administration's uh, concerted effort.
민감 국가로 지정된 것도 새까맣게 모를 정도로 한국 패싱이 심각하다는 지적 속에 자칫하다가는 미국의 통상 압박에 그대로 무릎 꿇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Many years we haven't done anything. We used to build a ship a day, and now we started releasing. But we have fifty-nine left, of which twenty-four are living.
YTN 황혜경입니다.